출렁다리 그리고 다향, 이화동 연가 이금례 두 번째 수필집. 봄비가 장마철처럼 주룩주룩 내리는 주일 아침이었다. 교회 카페 봉사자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라는 인사말과 함께 저녁 식사 모임이 있다고 문자가 떴다. 행선지는 도심의 외곽이었다. 마장호수 출렁다리라고 하며 오후 세 시 반 출발이라고 했다. 나들이로는 적격이었다 싶어 따라 나서기로 했다. 마장호수 출렁다리를 다녀오다가 매운탕을 먹자고 했다. 오후가 되면 갠다고 동료들이 가자고 성화를 부린다. 혹시 걸감을 남을 수 있다면 하는 생각에 쫓아 나섰다. 정말 오후가 되니 해님이 빵긋 웃고 나타났다. 비온 뒤 무지개가 피어오르듯 나무에 반질반질 윤기가 산뜻하고 아름답다. 차세대가 동의했다. 운 좋게 등산 사진 전문가 두 분이 함께할 수 있었다. 가는 도중 경치가 좋은 곳에서 사진을 찍어주는 깜짝 이벤트도 있었다. 전국을 다 다녀본 분들이라면 팔도 여행을 한 것 같다. 모처럼 귀가 즐겁고 눈이 호강하는 날이다. 출렁다리로 가는 중이라서인지 여러 군데 출렁다리 길이 산 모양새, 호수, 맛집, 휴식 공간까지 잘 들을 수 있어서 좋았다. 멀지 않은 곳이라서인지 연인들, 가족 동반하여 모처럼 외출을 했으니 차가 밀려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 평소 서로 바쁜 탓에 봉사 시간에 얼굴만 잠깐 보고 아쉬웠는데 좋은 시간이었다. 지난 이야기, 여행 다닌 이야기가 흥미로웠다. 갈 때는 양쪽을 내다보며 낯선 산 모양과 생각지 못했던 나무들이 빽빽하게 많았다. 길가에 연산은 모란, 석주, 철쭉, 이름 모를 들꽃들이 어우러져 하모니를 이루었다. 대자연 앞에 누가 겸손하지 아니라.
매운탕의 생선과 미나리 당면을 건져 먹고 수제비를 넣어 먹으라고 했다. 잘 숙성된 반죽이 주먹만큼 비닐 장갑과 함께 나왔다. 생선을 건져 먹으며 강에서 낚시질하는 모습과 물냄새를 음미했다. 예쁜 박 집사가 열심히 수제비를 얇게 떼어 넣어주어 모두 맛나게 잘 먹었다. 거기다 라면 사리까지 입이 절구오니 횡재를 한 것 같다. 수진 집사는 남매와 내 식구가 다 왔다. 아이들이 잘 먹는 것이 너무 예뻤어. 육수와 반죽을 주문했다. 물에 축여가며 포드름 반죽을 띄워 넣어주었다. 끓는 국물에 수제비는 앞으로 떨어지고 뒤로 굴러서 제멋대로 수영을 한다. 이렇게 무섭게 아이들은 호호 불어가며 낚시질을 해 서로 쳐다보며 낄낄거리며 웃는다. 천진난만한 저 아이들이 보배이고 천사가 아니겠는가. 마음이 포근해지는 아름다운 풍경이다. 돌아올 때는 한옥마을에서 차를 마시잔다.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모르겠다. 어느덧 해는 떨어지고 별밭을 만들고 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나는 그 좋아하는 커피를 마시지 못할 생각에 은근히 속이 상했다. 그러나 마장호수의 멋진 풍경을 머리에 그려놓고 나는 행복하다. 드디어 한옥마을에 내렸다. 멋있는 한옥에 이탈리아풍 서구식으로 인테리어를 해놓고 주류와 칵테일, 커피와 전통차까지 마실 수 있다. 잔잔한 어묵 속 그 분위기에 푹 빠질 수 있어 역시 매혹적이다. 매운탕에 수제비를 맛있게 먹는 아이들의 해맑은 얼굴을 잊을 수가 없다. 아이들의 추억 속에 길이 남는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으려만. 나는 또 한편의 시 마장호수 출렁다리로 낭독해본다. 마장호수 출렁다리. 녹색 병풍은 호수 언저리를 수놓았고 바람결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눈이 부시다. 잎사귀 물방울 머금어 촉촉하고 무지개색 꽃길 수물이 어우러져 낭만이 피어오른다. 호수는 출렁거리는 겨울이다. 마음속까지 흔들리는 짜릿함을. 호수에 떠오르는 출렁다리에 내가 서있다.
해나무 검붉은 아우라가 호수의 그림으로 남는다. 내레이션 차에스더 시니어 성우였습니다.